이 시대를 이제 인본주의 시대라고 하죠. 인본주의 시대는 학문이 지배하는 시대로서, 학문은 뭐냐면은 과학입니다. 눈에 보이는 것은 믿고 증명되는 것은 믿지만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은 인정하지 않는다, 믿지 않는다. 그래서 저는 기독교가 말하는 우리 하나님 부정하고 인본주의, 인간이 신이다라고 말하는 이런 시대가 되어 있죠. 그러니까 영의 세계를 인정하지 않아요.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죠. 이런 지식이 오늘까지 지금 계속 내려오고 있죠. 구약 시대는 이제 신본주의 시대이기 때문에 가르칠 필요가 없다겠죠. 꼭 하나님이 아니어도 모든 것은 신이 한다. 그러다 우연히 이제 자기가 만난 신을 더 잘 섬기고, 그래서 오랜 세월 흘러면서 저절로 한 것이 이 마음에 신에 대한 지식이 저장돼 있기 때문에 누가 가르쳐 주지 않아도 그렇게 돼 있다라는 것이죠. 근데 이런 이제 신본주의 시대 속에 살아도 실제 신은 만나는 거 아니에요. 지식으로 이제 알고 하는 거죠. 근데 거기다가 체험을 하게 되면 그 신에 대한 지식이 더 강화되는 거죠. 그래서 구약 시대에 가장 많은 다양한 신의 체험을 했던 사람이 야곱이라겠죠. 야곱은 천사를 직접 만나기도 하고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도 만나고 꿈에서도 하나님 만나고 천사도 만나기도 하고 배움을 통하여서 여러 가지를 통하여서 하나님 만났던 이러한 것. 우리가 지금 배우고자 하는 것은 구약에서 사역하는 성령하나님. 계속 반복되는 거죠. 신약은 성령 하나님이 이런 분이다라고 기록이 됐는데 활동이 없어요. 구약은 이분이 성령을 설명을 할 수 없지만 함께하는 내용들이 더 많다. 그래서 구약을 자세하게 배우면 우리 신약 시대에 성령 하나님 더 가까이 느낄 수가 있고 그분의 사역을 우리가 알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성령 하나님의 직분이 뭐라고요? 보혜사. 항상 우리를 지켜주시는 분. 구약에서 성령 하나님의 그 사역, 섭리, 보호를 가장 잘 기록한 곳이 있어요. 짧게 기록한 곳.
시편 121편 5절에서 8절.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하지 아니하며 밤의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여기 여호와는 성령 하나님이에요. 성령 하나님이고 지금 이 시편 저자는 이제 뭘 쓰고 있냐면은 바벨론 포로에서 지금 돌아온 거죠. 야곱은 그래도 삼촌 라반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신앙 속에 살고 있었지만은 바벨론 포로로 잡혀간 저들은 전혀 뭐 성전도 없었고 예배드릴 수도 없고 그런 속에서 만났던 하나님. 포로에 돌아온 거죠. 돌아오다가 어떻게 이렇게 돌아올 수 있었느냐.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도와주세요. 우리를 도와주시는데 본질적으로는 우리는 그 성령 하나님 도와준다는 그 느낌이 별로 없어요. 왜냐하면 이제 지식부터 다르다겠죠. 우리는 이제 신에 대한 지식이 없기 때문에 항상 내가 뭘 한다고 생각해요. 구약 시대는 숨 쉬는 것 하나마저도 신이 해주신다. 신에 대한 지식이 너무 민감해요. 우리는 아예 지식 자체가 없는 것이. 또 하나는 뭐냐면 성령 하나님의 역사. 오늘 이제 바울 것을 이렇게 보는데 우리가 잘하면 그냥 평상시 이렇게 삶을 살면은 하나님 절대 등장을 하지 않으시죠. 함께는 하는데 뒤에서 보고만. 그리고 우리 복음서에서 나의 등 뒤에서 보고만 계시는 하나님. 이 보이상 도와주시는 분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잘하는데 특별히 등장할 필요가 없죠. 성경적으로 보면은 언제 돌아오는 하느냐, 감당할 수 없는 어려움 당할 때, 고난 당할 때, 그렇죠? 내 힘의 한계를 초월해 버리면 무슨 문제가 생겨요? 구원의 문제와 연결돼요. 내가 하나님의 백성인데 하나님 백성을 마귀에게 빼앗길 수가 있어요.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이제 등장하셔가지고 도와주세요. 그런데 그런 내가 감당하지 못할 정도의 어려움이 오느냐? 우리 인생이 그렇게 오지는 않습니다.
고린도서 10장이요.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내가 시험 당할 때 능히 피할 길을 내사 이렇게 돼 있잖아요. 물론 이제 성경에 보면은 극적인 참 어려운 것들이 많이 등장해요. 어려운 것들이 많이 등장하고 있는데 그 어려움이 등장하는데 또 하나님 또 다 나타나셨던 거 아니에요. 우리가 바울의 예를 한번 들어봐요. 바울. 야곱은 약간 다른데 바울은 엄청 고난을 당하죠. 매를 맞고 뭐 돌에 맞고도 하나님 안 나타나셔. 물론 이제 선교여행 때 사도행전 16년 선교여행 때 뭐 성령이 막았다 이런 거 등장하고 있는데 정말 정말 바울이 필요할 때는 하나님 나타나지 않으셨어요. 왜 나타나지 않았을까? 바울이 잘 이겨나가는 거예요. 무조건 내가 어려움 당한다고 해서 등장하시는 것이 아니고 내가 감당할 수 있을 때 하나님 보셔요. 그러니까 이제 네가 안 된다 할 때는 하나님께서 이게 생명의 문제가 있으니까 개입해 주시는 이러한 것. 야곱 몇 살까지 살아요? 147세까지 살아요. 한 살에서 77세까지는 아버지 집에 살았고, 그 다음에 77세에서 20년 동안은 삼촌 라반의 집에서 살았고, 그 다음에 돌아와서 99세에 돌아와서 130세까지는 다시 가나안에서 살았고, 그 다음에 130세 이후에 147세까지는 애굽에서 살았죠. 근데 눈으로 보면 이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렇게 하고 있는데, 원래 이제 성경에서는 가나안은 천국이고 애굽은 세상이고 하란은 세상이고 라반은 마귀고 바로는 마귀다. 두 번째 단계에서 성령 하나님이 등장하시죠. 성령이 등장. 그런데 두 번째 단계에서는 하나님 성령이 많이 등장하셔서 도와주시고 야곱도 깨달았는데, 세 번째 단계 또 하나님께서 등장을 하지 않으셔요. 첫 번째는 가나안에 살고 있다, 교회에 살고 있다고 했죠. 세 번째도 가나안에 또 교회에 살고 있죠. 그 다음 네 번째로는 애굽으로 갔는데 또 누가 있어요? 이제 요셉이 있었죠. 그러니까 실제 야곱이 혼자 담당할 때는 딱 20년 동안. 그러니까 야곱의 이 모습은 이제 우리가 이제 세상을 나갔다는 말이 아니고, 우리는 야곱과 같은, 야곱은 실제로 가나안에 살다가 하란으로 갔죠. 우리는 두 개를 함께 살아요. 이렇게 예배 드릴 때는 가나안에 있고 밖에 나갈 때는 하란에 있고. 우리 교인들의 봐요. 우리 교인들의 생각은 뭐냐면은 하나님을 어디서 보고자 하느냐 그러면 교회에서 보려 그래. 그렇죠? 교회에 오면 하나님 만나고 싶고 하나님 보고 싶고 하나님 느끼고 싶고.
물론 우리가 교회에 와서 이제 구원받기 전에 훈련받을 때는 만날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성령 안에 넘어갔다고 생각. 하나님의 백성이 됐을 때는 성령 안에 언제만 나타난다고요? 어려울 때, 고난당할 때. 그럼 우리가 교회 예배 드리면서 어려움 당해요? 아니죠. 고난당하면서 그리고 우리가 교회 예배 드리고 즐겁게 하고 있는 한 성령 안에 느낄 수가 없어요. 근데 우리는 이 잘못된 생각 가지고 하나님은 여기 계시고 야곱처럼 저쪽은 안 계신 것처럼 생각해요. 야곱처럼 그죠? 하나님은 내 아버지 집에 있고 지금 들에는 없다고 생각한 거예요. 우리는 실제 삶 속에서 고난 당한 그렇죠? 고통, 고통, 이런 것들. 그래서 이 하나님의 체험은 교회가 아니고 교회는 느끼는 거예요. 함께 누리는 느낌이고 성령 하나님 도와주시는 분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성령 하나님 체험하려면 세상에서 체험하는 거예요. 세상에서 어려움 당하고 고난 당하고 거기서. 근데 이상하죠? 고난 당하고 또 교회로 또 들어와. 여기서 또 와가지고 하나님 또 여기 또 올라. 하나님 좀 저쪽에 계시는데 교회에 와갖고 도와달라고 막 이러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잘못 배워서 그래요. 잘못 배운 게 많은데 하나님이 어디 계셔요? 내가 그 고난당 거기 계실 거기. 거기서 내가 정말 이겨내지 못한다 할 때 하나님께 개입하시고 내가 감당할 수 있다라고 할 때 하나님 등장하지 않으시고. 야곱도 이제 20년 동안 하나님 등장하고 계시지만은 계속 등장했던 건 아니고 야곱이 이제 해 나갈 때는 하나님께 그냥 뒤에서 도와주시고 야곱이 어려울 때 하는 이런 거예요. 우리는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이제 생각할 때 교회에서는 <laughs> 이 하나님 만나기는 어려워요. 우리가 이제 훈련 받을 때는 예수님 만날 수가 있어요. 예수님 훈련 선생님이니까. 우리가 이런 거죠. 개척교회나 우리 성도들이 이러면 성도는 하나님의 백성이야. 하나님의 백성들 언제 하나님을 제일 체험을 많이 하냐? 초신자 때. 그런데 왜 뒤에는 체험을 못하느냐? 바뀌었어요. 예수님에서 성령으로 바뀌었을 때예요. 근데 예수님 있을 때는 때려야죠. 야단쳐야죠. 도와주고 훈련시키니까 그때는 체험을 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근데 우리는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그 예수님의 체험이 끝나서 성령 하나님의 임재되면 교회 안에서는 체험이 안 됩니다. 다만 은사 체험을 할 수가 있어요. 하나님 일을 시켜야 되니까 은사 체험으로는 하나님이 계시다 이렇게 느끼지만 우리가 원하는 것처럼 그런 도움이 없어요. 왜? 성령 하나님의 마지막 도와줄 때 뭐냐? 크게 두 가지. 하나는 이 사람 크게 어떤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힘들 때, 그럴 때 이제 하나님 도와주시고, 또 하나는 정말 내가 세상에 살아가는데 넘어질 것 같아.
그렇죠? 위급할 때, 이럴 때 이제 성령을 체험하는 거예요. 그러나 신앙이 좋은 사람은 죽을 때까지도 성령이 계시는지 도와주지 아예 느낌이 없어요. 그렇다 해서 없느냐? 계시는 거예요. 기도한다 해서 하나님 체험이 안 된다겠죠. 그러나 밖에서 위급할 때는 하나님 항상 오셔서 체험. 그래서 여러분들 믿음의 사람들 간증을 한번 들어요. 교회에서는 그냥 방언했다, 신유에서 이런 이야기를 해요. 그런데 실제는 저 못해요. 세상에서 정말 어려웠더니 하나님 도와주셨다. 그게 성령 하나님이지. 우리는 거꾸로 생각해. 만날 수 없는 교회에서 성령 하나님 만나기를 원하고 보기를 원하고. 그런데 또 하나, 정말 내가 세상에 나갔는데 정말 감당할 수 없어. 정말 죽겠어요. 근데도 하나님 안 나타날 수가 있어. 언제? 언제 안 나타나요? 백성이 아니면 안 나타나요. 성령 하나님은 자기 백성만 도와줘. 하나님의 자녀만 도와주시기 때문에 그 구별을 잘해요. 그냥 하나님 나타나시는 아닙니다. 성령 하나님은 백성에게는 끝까지 책임이 져주지만 백성이 아닌 사람은, 그러니까 우리가 가끔가다가 영화나 이런 거 보면 되죠. 신은 없다. 왜 없느냐? 이렇게 고난을 당하는데 하나님이 안 도와줬다. 당연해요. 성령 하나님 도와줄 수가 없죠. 그건 자기가 뭐, 자기가 백성이 아니라는 걸 잃어버리고 나는 그냥 교회 다니니까 나는 백성이니까 하나님 당연히 도와주셔야 된다는 잘못된 배움 때문에 시험에 들어 나가버려요. 그래 잘 배워놓으면 안 도와. 아, 내가 아직 구원받지 못했구나. 그리고 이걸 내가 이기지 못하는구나. 그리고 돌아올 수가 있는데 원체 이 잘못 배워놨기 때문에 내가 잘해나가면 하나님 또 <laughs> 체험이 안 돼. 그냥 지켜서 도와주시고 이러는 거예요. 그런데 야곱과 같은 게 좀 달랐지. 야곱은 이제 가나안 땅에 있을 때는 도와줄 사람이 있었죠. 아버지도 있고 할아버지도 있고, 애굽에는 아들들이 있었고, 그래서 큰 하나님께 도와줄 필요가 없어요. 그냥 전체 오니까. 근데 하란 땅에 갔을 때는 야곱 혼자예요. 혼자일 뿐만 아니라 나중에 봐요. 야곱이 결혼해서 4명의, 그 다음에 12명의 자녀들, 그 다음에 종들이 그렇게 많은데도 라반이 쫓아왔잖아요. 죽이려 쫓아왔잖아요. 세력이 그렇게 많은데도. 그러면 야곱 혼자 있을 때 한번 생각해요. 혼자 있을 때.
가장 위급한 말만 외삼촌이지 10번이나 자기를 속였다고 했죠. 말만 외삼촌이지 이 라반이 조금만 마음만 잘못 먹으면 언제든지 죽이고, 어? 야곱 쫓아서 뭐라고요? 얘 네 아내냐? 내 딸이지. <laughs> 이렇게. 그러니 하나님께 나타나면 도와줄 수밖에 없었다. 야곱 자체가 안 돼. 힘으로 감당할 수 없는 게. 얼마나 했어요? 라반이 10번 속였던 걸 10번이나 속였는데도 야곱은 한마디를 못했어요. 왜 한마디 못해요? 언제 죽일지 모르니까. 근데 하나님께서도 안 지켜주면 어떻게 해요? 죽는 거죠. 근데 실제 우리는 아, 내가 잘해서 열심히 해서 돈 벌고 이렇게 지금 이야기할 건데 야곱은 그렇지 않았잖아요. 너희 아버지가 그렇게 속이고 그렇게 나를 쳤어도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셔서 내가 살아. 그게 신의식. 그러니까 야곱은 만난 템도 잘했지만 삶 속에서 철저하게 체험할 수밖에 없어요. 만날 수밖에 없었어요. 근데 그걸 왜 기록했느냐? 세상에 살면서 이 성령 하나님 더 쉽게 만날 수 있는데 그 하나님께서 어떻게 도와주시는 거를 우리한테 가르쳐 줘야 되는데 성경에 보니까 야곱처럼 이렇게 이거하고 어려움 당한 사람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거기다 기록한 거예요. 야곱을 기록한 것이 아니라 너가 그렇게 고난 당할 때 내가 너를 이렇게 도와준다를 알기 위해서 쓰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성경을 보면 야곱 이야기만 알아요. 야곱의 고백만 알아요. 그래서 아, 그 하나님 나와 상관없다. 아닙니다. 지금 나와 함께하는 성령 하나님께서 야곱을 도와준 것처럼 나를 도와준다고 지금 성경 기록하고 있어요. 성경의 기록에 보면 야곱은 몇 번 속임 당했어요? 기록상으로는 야곱은 몇 번 속임 당했어요? 한 번. 기록상에. 언제? 나일 7년 동안 수고하고 이제 때가 됐으니까 내 아내 달랐는데 라반이 <laughs> 잔치는 잘 베풀고 저녁이 이제 올 때까지 기다렸죠? 저녁이 또 속인 거야. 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그냥 싹 바꿔치기 했어. 야곱이 화가 났죠. 그래서 나를 속임이 어쩌면 기록은 한 번인데 근데 야곱은 왜 10번을 말해요? 여기 10번은 숫자 10번 아닙니다. 셀 수 없이 많이, 셀 수 없이 많이 라반이 거짓말했다는 거예요. 언제 했을 것 같아? 같이 보면.
언제 이렇게 속였을까요? 자, 야곱은 7년, 7년, 6년입니다. 7년, 7년은 뭐야? 7년, 7년. 그러니까 7년 거는 레아 거, 7년 거는 라헬 거, 6년은 이제 자기 거. 기록상에 보면 후 6년 동안에는 증거가 있었어요. 얼룩무늬 있는 거, 아롱진 것, 점이 있는 것은 후일 삼촌이 내 삭서 계산할 때 이것들이 증인이 된다. 그래서 그 6년 동안은 속일 수가 없었어요. 왜? 증거가 있으니까. 그럼 언제 속였느냐? 이 14년 동안 속였는데 우리는 그냥 성경을 보면서는 한 번밖에 안 속였거든. 어떻게 속였을까? 빨리 생각했어요. 성경에 기록이 없다 해서 없는 것이 아니다. 우리가 생각하면 알 수 있는 거, 이런 생략하고 14년을 끝나고 라반한테 이렇게 했죠. 내 처와 자식을 주어서 나로 고향으로 돌아가게 하소서. 자, 14년 때는 자, 4명의 아내, 그 다음에 12명의 자식들 빼고 아무것도 소유가 없어. 라반하고 야곱하고 1대1 약속에서는 두 아내를 14년을 봉사해요. 7년을 봉사할 때는 라헬을 봉사했어요. 근데 7년째는 가족이 많이 생겼어요. 7년째. 어떤 가족? 아내만 4명. 그들이 이제 여종이지만, 그러니까 야곱과 라반하고는 1대1 약속에서 14년 일을 하지만 이쪽 야곱의 소유는 거기에 포함이 안 돼요. 그렇죠? 그러니까 야곱은 일을 해도 아내를 위한 대가를 지불하지만 이제 야곱의 아내들, 야곱의 여종들은 품삯 계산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당연히 일한 대로 돈을 줘야 돼. 그렇죠? 일한 대로. 근데 걔들한테 자식이 나기 시작했어요. 그럼 대충 알죠? 라반이 뭘 뺏어 먹었는지. 뭘 뺏어 먹었어요? 생각이 안 나요? 애기들 우유값. <laughs> 애기들 우유값 사기쳐가지고. 그러니까 야곱이 제일 화가 난 건 뭐냐? 딸들이니까,
여종들이니까 일한 대로 줘야 하잖아요. 같이 일을 했어요. 성경은 라헬이 양을 쳤다 했잖아요. 야곱만 친 거예요. 자식들, 아내들, 자식들 계속 치고 있잖아요. 근데 자꾸 품삯을 변경했어요. 품삯. 그러니까 뻥친 거죠. 처음에는 그냥 야곱 너가 일하면 다 먹여 살려줄게. 그리고 네 아내들 돈 벌지. 그거 네 재산일 거
아니야. 근데 한 푼이 안 남았단 말이야. 계속 우유값 뺏어 먹고 밥값 뺏어 먹고 자꾸 속이고 또 이 딸들과 자꾸 이제 약속이 틀어지는 거지. 이런 것들.
그러니까 계산을 잘 해줘야 돼요. 따로따로 하지만 이제 야곱 거예요, 전체. 또 아내들한테 말하니까 아내들이 알고 있죠. 무슨 말인지 설명할 필요 없어요. 알고. 니네 아버지가 10번이나 나를 속인 것을 너희가 알고 있다. 성경을 잘 읽어야 돼요. 야곱이 거짓말한 것이 아니라 계속. 라반도 사실 그렇죠. 라반의 처음 계산은 뭐야? 야곱 하나만 계산했는데 밥그릇이 자꾸 숫자가 많아져. 그렇죠? 밥그릇 숫자가 많아고 밥그릇만 줬어요. 이제 입을 거 다 줘야 하잖아요. 야곱은 수입이 없으니까 자꾸 주다 자꾸 주다 보니까 라반도 이제 화가 나는 거지. 그래, 또 변하고 또 바꾸고 또 바꾸고. 그래서 14년 후에는 완전히 야곱과 하나도 안 줬다. 그런데도 그래서 야곱은 또 한마디를 못해. 지금 뭐냐면 야곱 위기를 보는 거예요. 야곱의 위기. 오늘 우리나라도 비슷하잖아요. 외국인들 우리나라 많이 들어왔잖아요. 정상적으로 체결하고 하면 괜찮은데 우리나라 사람들 욕심이 엄청 많아서 몇 개월 일해도 봉급 안 주잖아요. 또 봉급 단하면 때려 그냥. 그런데 정식적으로 들어왔으면 덜 하는데 기간이 지나버렸어. 불법으로 온 사람들. 얻어맞아도 아무 호소할 데가 없어. 어떻게 할 수가 없어. 또 그나마 이제 거기 나가면 또 먹을 데가 없어. 그게 야곱. 모든 거 지금 생사권을 누가 그냥 라반이 갖고 있습니다. 삼촌이 그냥 바빠도 할 말이 없어 그냥. 야곱 뭐야? 그래, 그래 내 처자식 먹고 있으면 되지. 이거 먹으면 되는 거지. 애들만. 애들. 근데 이제 애들도 늘어나고 일도 잘하고 하니까 또 그렇게 라반 이제 붙잡아야 되니까 품삭 또 올려줘. 밥값 더 청구해. 또 품삭 또 올려줘. 옷값 더 청구해. 그겁니다. 기록상 야곱을 속였던 일이라는 거예요. 근데 야곱은 한마디도 못해요. 이유가 뭐예요? 아까처럼 언제 죽일지 모르니까 두려웠어요. 14년이 지나가지고 앞에서 조금 뭐 남았으면은 야곱은 일을 하고 돈을 벌 수가 있는데 14년을 해왔는데도 몸뚱아리밖에 없었어요. 그대로 더 있으면 큰일 나게 생겼죠. 자, 하나님 그렇게 그러니까 야곱은 어떻게 하나님과 동행했을까요? 야곱 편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방법. 일반적인 삶 속에 성령 하나님 못 만납니다. 그런데 일반적 삶 속에서 성령 하나님 만나는 방법이 거기 있어요. 그 야곱이 말한 거야, 본문에서. 뭘 말했어요? 야곱은 어떤 방법으로? 우리 하나 무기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만나지 못하지만 만날 수 있어요. 어떻게? 기도를 통해서.
야곱은 지혜가 있는 사람이어서 참 하나님 만나서 그냥 하나님 그냥 우리를 도와달라고 이렇게 하지 않고 지혜를 하나 가지고, 우리가 그냥 성경은 야곱이 버드나무, 신풍나무, 살구나무 가지를 벗겨서 성경 그렇게 돼 있잖아요. 근데 뒤에 이제 뭐라 했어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라 했어요. 근데 하나님이 어떻게 나타났어요? <laughs> 꿈이 어떻게 나타난 거예요? 기도해서. 매사 야곱은 라헬을 선택할 때도 라반이 속였을 때도 품삯을 정할 때도 항상 하나님께 먼저 기도하는 거예요. 근데 문장은 야곱이 그냥 혼자 결정한 것처럼 돼 있잖아요. 근데 야곱이 훗날 20년을 살고 전부 야곱의 머리에서 나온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다. 그게 비밀이에요. 일반적인 생활로서는 하나님 만날 수가 없지만 하나님으로 나온 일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냈어요. 그러니까 야곱의 지혜는 지금 해결이 안 되잖아요. 라반 재산을 어떻게 뺏어? 저 아내를 어떻게 뺏어? 하나님께 기도해. 기도했다는 게 야곱이 할 수가 없죠. 할 수가 없어서 하나님 기도하니까 하나님 들었잖아요. 문제 해결해 줘야 하잖아요. 그래서 나타나신 거예요. 일반적으로는 만날 수 없어. 느낄 수가 없어. 그런데 하나 방법. 매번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마다 하나님 기도하고 하나님께 던져. 공을 던져놔. 그럼 하나님께서 그냥 꿈에도 나타나고 천사를 보내기도 하고 항상 하나님께 내가 너와 함께 있음을 보여주시고. 야곱은 지금 간단 20년 거를 지금 간증해요. 간증 한마디 뭐라고 해요. 니네 아버지가 그렇게 나를 죽이고 그렇게 속였어도 오직 하나님께서 지켜주셨는데, 실제 하나님 전면 나타난 건 아닙니다. 지혜를 보기도 하고. 그게 이제 하나님 체험이죠. 고대는 원래 기도하는 시대예요. 우리와 다르죠. 고대는 항상 아침에 일어나서부터 우리는 특별히 새벽 기도를 따로 만들잖아요. 아니요. 고대는 그냥 원래 일어나면 그렇게 해. 왜? 신이 모든 거 다 해준다 하기 때문에 신께 먼저 기도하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가다가 돌뿌리 넘어져도 신, 잘 먹어도 신, 잘 때도 신, 못 때도 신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야곱은 그나마 하나님 만나서 약속도 받았고 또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과 교제를 하는 거예요. 우리에게 주신 비밀이에요.
그게 우리가 가장 할 수 있는 무기 하나. 무기 하나가 뭐예요? 기도. 한번. 그래서 기도해도 내가 할 수 있는 것 같으면 하나님 또 등장하지 않으세요. 내가 기도했는데 내 힘의 한계를 넘어갈 때, 그럴 때 이제 하나님 할 수 없죠. 오셔서 우리가 깨달지 못하면 환상으로 이야기하든지 꿈에 이야기하든지 지혜로 이야기하든지 가르쳐요. 그래서 항상 야곱의 삶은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체험하면서 느낌의 삶. 이게 성령시대. 우리는 그렇대요. 없어 느낌. 한 주일 내 살고 1년 내 살아도 하나님 나타나셨는지 <laughs> 나타나지 않으셨는지 뭐 하나님 마음대로 아닙니다. 성경 분명하게 보여주면서 방법.